자, 걱정 그리고 염려의 주제를 오늘 다루게 될 텐데 이것을 다룰 때 가장 많이 인용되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바로 심리학자 어니 젤린스키의 걱정에 관한 연구인데요. 제가 읽어드릴 겁니다. 정말 유명하기 때문에 여러분 듣자마자 아 하시는 분 계실 겁니다. 그의 연구에 따르면 걱정의 40%는 절대 현실로 일어나지 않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30%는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한 걱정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22%는 사소한 고민이고 4%는 우리 힘으로는 어쩔 도리가 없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제외한 나머지 4% 걱정만이 우리가 바꿔놓을 수 있는 일에 대한 걱정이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 걱정의 96%는 뭡니까? 불필요하다라는 것이죠. 불필요한 걱정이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이 내가 하고 있는 걱정이 우리가 걱정을 통해 바꿔놓을 수 있는 이 4% 안에 들어가는지 아닌지도 사실 장담을 할 수가 없다고 하니까 더욱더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는 정말 걱정할 필요, 염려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예수님도 이런 사실을 아셨던 걸까요? 오늘 산상수훈을 이어가시는 예수님도 염려를 주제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25절 말씀인데요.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아멘. 이렇듯 분명히 염려하지 마라, 염려하지 말 것을 예수님이 교훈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염려는 어떤 염려를 말하는 걸까요? 예수님이 말하는 이 염려, 어떤 염려를 말하는 걸까? 예수님은 오늘 말씀의 첫 시작을 무엇으로 시작하고 있습니까? 그러므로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로 시작하고 있는데요. 이건 오늘 본문이 앞에 단락이죠. 앞에 단락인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는 그 메시지에서 이어지는 부분임을 뜻하는 것입니다. 앞 단락을 잠시 돌아보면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기 위해서 땅의 가치, 자신에게 있는 탐욕과 이기심, 그리고 재물이라는 이 우상을 버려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세상의 것들에 대한 그 욕망들을 버려야만 하늘의 보물 쌓기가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런 맥락 속에서 특별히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들을 예로 들어서 설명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생활에 있어서 의식주가 중요한가요? 중요하지 않나요? 중요한가요? 중요하지 않나요? 네, 말해서 뭐 하겠습니까? 매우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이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 우리가 입는 옷, 그리고 우리가 사는 이 집, 이런 것들은 우리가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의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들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예수님은 무엇을 이라는 말을 덧붙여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걸 자세히 살피면 느낌이 완전히 달라짐을 우리는 느끼는데요. 무엇을 먹을지, 무엇을 마실지, 무엇을 입을지, 바로 여기에는 다양한 선택지들을 앞에 두고 고민하는 우리의 모습, 그리고 이에 작용되는 욕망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욕망이 작용한 결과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주객이 전도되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분명 생명이 먹는 것과 마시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 그리고 몸이 의복보다 더 중요하다고 했는데 그게 지금 바뀌고 있다라는 겁니다. 목숨을 위해 있는 것이 더 중요해지고 몸을 위해 있는 것이 더 중요해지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곧 예수님은 나의 욕망으로 말미암는 걱정, 욕망을 채워야 하는데 채우지 못함에 따른 염려를 지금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중요한 일 있을 때 여러분 이런 걱정 해보셨죠? 그날 뭐 입고 가지? 입을 옷이 좀 없네? 특히나 자매분들 그렇죠? 어떡하지? 옷 사야 되나? 네. 물론 이제 자리에 맞게 의복을 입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아주 가벼운 예를 들긴 했지만 여기에도 우리의 욕망이 분명히 작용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마음이 채워지지 않을 때 우리는 어떡하지? 라는 염려를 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 세상에 걱정 없는 사람은 정말 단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걱정을 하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죠. 그런데 문제가 이 걱정이 대부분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자신의 욕망을 채우지 못함에 따라 나타나는 그런 것이라는 데 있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있죠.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별반 차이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우리의 삶의 주관자는 분명 주님입니다, 그렇게 늘 고백하는데 우리는 왜 늘 이렇게 염려하고 있는 걸까요? 우리 시간 말씀을 통해서 그 이유를 한번 찾아봅시다. 그리고 걱정, 근심, 염려가 아니라 하나님이 진정 우리에게 주시는 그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가 염려한 이유 그 첫 번째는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목소리가 조금 작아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부족해서. 예수님은 염려하는 자들을 향해 본문 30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이 작은 자들아, 이렇게 질책하고 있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믿음이 작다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함을 말하는 것이죠. 그렇기에 믿음이 작은 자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지신다, 그런 확신이 없다 보니 늘 두려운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두려움은 결국 어떻습니까? 염려라는 특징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이 성경을 보면은 믿음 없는 사람들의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만 보더라도 예수님은 믿음이 작은 자여, 너희 믿음이 작다, 이렇게 일컬어서 5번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5번. 재밌는 것은 이 5번이 누구를 두고 하는 말일까요? 이 5번의 언급의 주인공은 모두 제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라는 것이죠. 마태복음 8장입니다. 8장을 보면 예수님과 제자들이 배를 타고 이제 바다를 이렇게 건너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바다를 건너가는데 큰 풍랑이 일어가지고 이 바다가 아니죠, 배가 파선하기 직전까지 가는 그런 상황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때 예수님은 뭐 하시죠? 여러분 아시겠지만 편안히 주무시고 계십니다. 주무시고 계신데 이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겁에 질렸죠. 그리고 그들은 당장 파도 때문에 우리가 죽게 되었으니, 죽게 생겼으니 구원해달라라고 예수님을 깨우게 되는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이런 모습을 보고 예수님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제자들은 뭐 했습니까? 예수님을 신뢰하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심지어 이들은 예수님께서 당시 못 고치던 병이었죠. 뭐 나병이라든지 중풍병이라든지 열병이라든지 이런 질병들을 고치는 것을 다 목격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귀신까지 쫓아내는 장면을 그 자리에 같이 있었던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자신들이 풍랑에 죽게 될까 봐 걱정했다라는 것입니다. 염려했다라는 것이죠. 베드로, 여러분 잘 아시죠? 이 베드로는 어떨까요? 마태복음 14장에 보면은 물 위를 걸어오시던 이 예수님을 보고 덩달아 이렇게 배에서 내려서 물 위를 걷던 베드로가 나오죠. 근데 이 베드로가 거센 바람이 이렇게 몰아치니까 무서워서 바다에 빠져들어가는 이 장면을 또 14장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때 베드로는 살려달라고 소리를 지르죠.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그렇게 외친다라는 것입니다. 이 베드로를 향해 예수님은 뭐라고 합니까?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왜 의심하였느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마태복음 16장이죠. 예수님께서 칠병이어 기적으로 4,000명을 먹이신 후에 제자들과 함께 이제 마가단 지역으로 이동하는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배 타고 가는 중에 제자들이 서로 의논하는 거죠. 아, 떡을 안 가져왔네? 어떡하지? 라는 겁니다. 이런 제자들을 향해 예수님은 또 말씀하시죠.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의논하느냐. 여러분, 제자들이 왜 이렇게 예수님께 질책을 받고 있습니까? 그들의 모습 속에서 믿음 없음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모두 자신들의 살고자 하는 그 마음이 앞선 나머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이 모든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 주실 것이다라는 그런 믿음이 있었다면 이런 두려움 따위는 없었을 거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 결과 염려하게 된 것이라는 말입니다. 유대 랍비 전통에 따르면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들을 두고 이렇게 설명합니다. 만나와 메추라기를 모으기 위해 안식일에도 들에 나갔던 사람들과 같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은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신다는 것, 여러분 성경을 좀 조금만 읽어봐도 다 아는 사실이죠. 출애굽 2년입니다. 출애굽 2년 신광야에서부터 광야 생활이 끝나기까지 매일매일 내렸던, 안식일 제외하고 매일매일 내렸던 양식이 이 만나와 메추라기죠. 근데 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거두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었습니다. 어떤 조건이냐? 매일 한 사람이 하루 분량만큼만 가져오기였습니다. 그리고 또 안식일 전날은 일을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안식일 거를 미리 이틀치 양식을 가져와서 그 안식일을 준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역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믿지 못한 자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출애굽 16장 27절 이렇게 기록하죠. 일곱째 날에 백성 중 어떤 사람들이 거두러 나갔다가 얻지 못하니라. 이 상황을 보고 예수님은 또 말씀을 듣지 않는다고 질책을 하십니다. 이렇듯 말씀은 염려가 하나님을 믿지 못한 결과이다. 염려가 하나님을 믿지 못해서 생겨난 결과이다라고 그렇게 가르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런 믿음 없음을 지적하시면서 다시 한 번 더 강조해서 말씀하시는데요. 우리 함께 마태복음 6장 31절 32절 상반절 말씀까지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31절부터 32절 상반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아멘. 예수님은 지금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하는 염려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인들이 하는 것이지 믿는 자가 해야 할 행동이 아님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너무 극단적으로 말씀하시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을 향한 불신은 어떻습니까? 믿는 자의 삶의 일거수일투족을 주관하시고 관여하시고 눈동자같이 그 지키시는 하나님에 대한 모욕이다라는 겁니다. 이방인과는 구별된 삶의 양식을 가져야 하는 것이 믿는 자의 삶의 양식이라는 것이죠. 이 때문에 신앙인은 이 땅의 것들을 초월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곧 우리 역시 이런 초월적인 하나님을 따라서 우리의 시각을 이 땅에 머물게 하는 게 아니라 이 땅을 초월하고 하늘로 올려야 할 필요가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확실한 믿음 여러분 가운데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이 땅에서 욕망을 채우지 못해서 나오는 그런 염려, 세상에서 오는 그런 염려 따위를 초월하는 참믿음의 소유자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 봅시다. 믿음이 부족함에 있어서 그 원인은 뭔가? 우리가 염려하는 이유 두 번째입니다. 따라해 봅시다. 아버지에 대한 바른 인식이 부족해서. 우리가 염려하는 이유, 그 이유는 아버지, 특별히 하늘 아버지에 대한 인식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향해 손을 뻗으시는 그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 잘 모르기 때문에 제대로 믿지 못한다는 것이죠. 본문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을 가리킬 때 가족 언어를 사용하십니다. 아버지라는 이 표현을 사용하고 계신다는 거죠. 여러분, 아버지 하면 여러분들 생각 속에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죠? 어떤 이미지가 떠오릅니까? 자라온 환경에 따라서 물론 다를 것입니다. 저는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기 때문에 기억이 없어요. 아버지께서 놀아주신 기억도 없고, 그래서 아버지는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듯이 환경에 따라 다 다를 것입니다. 이 땅에서 가족으로 주어진 그 아버지가 때로는 완벽할 수도 있고요, 누군가는 완벽할 수도 있고 누군가는 너무나 불완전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한없이 사랑을 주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한없이 못난 아버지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바르게 인식해야 될 이 아버지는 어떤 아버지일까요? 우리 함께 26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26절 말씀입니다. 시작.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먼저 예수님은 하늘 아버지를 돌보시는 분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돌보시는 분. 하늘에 나는 새를 여러분 다들 보시잖아요. 매일매일 보시잖아요. 이 새에게 먹이 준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뭐 서울역 앞에 비둘기 아니면 먹이 준 사람이 없죠. 자기들 스스로 먹이를 찾아다니는 것처럼 우리 눈에는 그렇게 보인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분명히 여기서 이야기합니다. 이 새들을 먹이고 돌보시는 이가 하늘 아버지다라고 말이죠. 특별히 예수님은 이 하늘 아버지라는 말 앞에 너희라는 말을 넣고 계십니다. 너희라는 말을 넣으심으로써 하나님과 제자들 사이에 인격적인 관계, 부자 관계가 형성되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공중의 새들보다도 더욱 우리의 존재가 귀함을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 우리의 귀함, 귀하다고 말씀은 하시는데 그 귀함이 어느 정도까지 귀한 걸까요? 본문을 보면 또 들의 백합화가 나옵니다. 들의 백합화. 이 백합화는 종류가 뭔지 정확히 알지는 못합니다. 그렇지만 정원에서 키우는 게 아니라 밭에, 밖에 그 지천에 깔려있는 꽃이 이 백합화라는 것입니다. 이 꽃을 팔레스타인 주민들은 어떤 용도에 썼을까요?
식사를 만들 때 불을 떼야 되지 않습니까? 이 들국화 백합화를 <laughs> 들풀을 꺾어가지고 이게 땔감으로 썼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은 이 들풀이 그냥 들풀은 아닌 것 같습니다. 땔감처럼 쓰이는 들풀인데, 비록 아궁이에 던져져서 정말 그 불에 타지는 들풀인데, 예수님은 이 들풀을 가지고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스라엘 역사 당시 가장 번영했던 시기, 솔로몬이 왕이 되었던 그 시기죠. 그 왕이 입었던 것보다 더 낫다. 그 들풀이 더 낫다. 그렇게 칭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곧 이 꽃의 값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귀함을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꽃보다 더 귀한 게 있다고 예수님 얘기하고 있죠. 30절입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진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네. 하늘 아버지의 사랑은 이처럼 자기 자녀를 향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자녀들을 지극히 소중하게 여기신다는 거죠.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눈동자같이 지키신다 말씀하시고, 사랑하기 때문에 자기 아들 예수를 그 심판 가운데 내어줘서 우리와의 관계를 회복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이처럼 우리가 바르게 인식해야 할 아버지는 우리를 돌보시고 바르게 자랄 수 있도록 기르시는 분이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할 수 있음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바르게 인식하지 못한 아버지의 모습, 그 두 번째는 하늘 아버지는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분이다라는 겁니다. 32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우리의 필요를 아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이미 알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계시죠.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늘 아버지의 관심이 어디에 집중되어 있는 것 같습니까? 온통 자기 자녀에게 집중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관심은 이 땅의 자녀들의 삶을 걱정하는 아버지의 모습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34절인데요. 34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얘기하죠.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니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거니까 너네는 내일 일 염려하지 마. 그냥 그 한날의 괴로움은 오늘로 족한 거야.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오늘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오늘을 사는 사람들이지만 하나님은 오늘만 사시는 분이 아니죠. 우리의 하늘 아버지는 오늘을 사시는 것도 맞지만 내일에도 이미 존재하시는 분입니다. 내일에도 이미 역사하고 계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시간의 초월자, 그게 우리 하늘 아버지라는 것이죠. 이 초월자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지금 무엇을 한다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까?
당신의 자녀들에게 내일 일은 내가 염려할 테니까 내게 맡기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염려할 테니까 너희는 오늘 염려로 그냥 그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 땅의 아버지는 모든 것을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늘 아버지는 자녀의 근심이 뭔지, 염려가 무엇인지 낱낱이 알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런 아버지께서 당신의 자녀들에게 여러분들을 위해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우리 마음에 있는 걱정, 내 마음의 걱정, 근심, 이 모든 것들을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말이죠. 그런데 정말 아쉬운 것이 있습니다. 정말 아쉬운 것. 우리가 이런 하늘 아버지를 간과할 때가 너무 많다라는 것이죠. 내가 믿는 아버지가 이런 분이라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모르니까 어때요? 신뢰하지 못하죠. 믿지 못하는 겁니다. 여전히 믿지 못하고 염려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내가 믿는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 바로 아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늘 아버지는 우리를 언제나 돌보시며 기르시는 분이죠. 또 우리의 필요를 알고 그 필요를 채우시는 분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염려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 염려를 아버지께 맡기십시오. 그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바라는 삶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염려하지 않으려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님께 맡기기만 하면 되는 걸까요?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생각의 틀을 깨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염려하지 않으려면 생각의 틀을 깨야 합니다. 우리가 사는 곳 어딥니까? 이 땅이죠. 이 세상입니다. 그럼 세상에 살다 보니 언제나 우리가 바라보는 것 역시 세상이죠. 우리의 눈은 세상의 땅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렇게 땅만 바라보다 보니까, 세상만 바라보다 보니까 결국 무엇이죠? 우리의 생각이, 사고가 굳어져 있다는 겁니다. 딴 곳을 봐야 되는데 보지 못하고 굳어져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늘 구하는 것이 뭐죠? 하나님께 기도할 때 여러분 뭘 구합니까 보통? 네, 이 땅에 대한 염려만을 구한다라는 겁니다. 염려를 하나님 앞에 토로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오늘날 우리에게 다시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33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봅니다. 33절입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굉장히 유명한 구절이죠.
예수님은 지상의 안전을 지금 추구하지 말고 그의 나라와 의를 그것보다 앞서서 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너희가 그렇게 하면 그 필요 내가 채워주겠다라고 약속하면서 말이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 것이 있죠. 오해하지 말 거는 그의 나라와 의 외에 다른 것을 구해선 안 된다라는 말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구해도 되는데 먼저, 먼저라고 이야기하죠. 먼저라는 말은 헬라어 프로톤입니다. 프로톤. 순서에서 우선됨을 의미하는 말이죠. 첫 번째로 무엇보다도 특별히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삶에 많은 중요한 것들이 있지만 그런 것들보다 가장 최우선으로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런 요구는 결국 이 땅에만 머물러 있는 우리의 생각을 새롭게 하라는 요구인 것이죠. 땅에서에 대한 삶의 염려, 나의 욕망에 따라 생겨난 그 염려, 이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그것들보다 하늘나라, 하나님의 의, 그것을 더욱 생각하라는 그런 요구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생각의 틀 속에 갇혀 있으면 이미 이 땅에서 내가 알고 있는 것, 내가 믿고 있는 것, 여기서 생각이 멈춰버립니다. 틀에 갇혔기 때문에 더 생각하고 싶으면 생각할 수가 없게 되죠. 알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갇혀버렸으니까. 그래서 새로운 것을 이야기하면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이야기야, 오히려 타박하게 되죠. 도리어서 새로운 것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에게 저런 세상 물정 모르는 사람 또 헛소리하고 있네, 이런 반응을, 핀잔을 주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이것을 깨는 것, 이 생각의 틀을 깨는 것, 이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 생각의 틀 깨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에 필요한 것은 우리가 염려하는 이유를 하나하나 제거해 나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건 무엇입니까? 가장 먼저 앞서 살폈던 아버지에 대한 바른 인식을 시작해야 한다는 것이죠. 인식하지 못하는 자에게 개선은 결코 있을 수가 없습니다. 100번 이야기해도 모른다는 것이죠. 내가 깨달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에 하늘 아버지에 대한 그 인지, 깨달음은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이것이 가능해야 믿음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샬롬 청년 여러분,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할 겁니다. 질문을 할 건데 마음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답해 보십시오. 질문합니다. 하늘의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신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감사합니다. <laughs> 그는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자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분임을 여러분 깨닫고 계신가요? 그가 우리를 가장 존귀하게 여기심으로 우리의 염려함을 걱정하고 있다는 사실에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신다면 이제 그 아버지를 진정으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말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그리고 이것을 실현하는 실천 가능한 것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로부터 시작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걱정과 근심, 염려가 가득한 이 세상 속에서 바울은 빌립보서 4장 4절에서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라고 이야기하죠. 여기서 뭡니까? 조건이 주 안에서다라는 겁니다. 주 안에서. 정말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기뻐할 길이 주 안에 있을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형성되어 있을 때, 그렇게 관계가 시작되었을 때 이 염려를 기쁨으로 승화시킬 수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한 번 더 묻겠습니다. 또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신뢰하십니까? 그렇다면 이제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믿음이 없이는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듯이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 역시도 믿음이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당장 눈에 드러나는 것이 없기 때문에 더욱 그렇다라는 것이죠. 드러나지 않으니까 땅의 염려를 내려놓고 하늘나라를 위한다는 것 결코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만약 분명한 믿음이 있다면, 진짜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생각할 때 이 땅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떨쳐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미국의 베스트셀러 작가죠. 그리고 목사이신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크리스천은 염려가 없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염려를 이기는 사람이다. 다시요. 크리스천은 염려가 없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염려를 이기는 사람이다. 염려를 이기는 비결, 그것은 우리가 앞서 다뤘던 그 염려의 이유를 극복하면서 가능한 것이다라는 겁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인식으로 말미암아, 온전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의 나라와 의를 먼저 생각함으로 말미암아 세상에서 오는 염려를 능히 이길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보물을 하늘에 쌓기 위해 버리기로 선택한 사람들, 예수님의 교훈에 동의해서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기로 작정한 그 사람들에게 너희의 넥스트 스텝, 다음 단계가 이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염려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너희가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기를 작정했다면, 그렇게 사는 삶을 너희 스스로 선택을 했다면 더 이상 염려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샬롬 청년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을 선택하셨습니까?
하늘에 보물쌓기를 선택하셨습니까? 그렇다면 소망하기는 이 땅에 있는 것들 때문에 염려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작은 키 때문에 염려한다고 해서 성인이 된 우리가 키를 한 자라도 더 크게 할 수가 있습니까? 크게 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세상 염려는 더욱더 쓸데없다라는 것이죠. 주 안에서 염려를 이기고 도리어 승리할 수 있길 축복합니다. 그런 삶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펼쳐지길 다시 한 번 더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